자, 제가 좀 오늘 늦었죠? 제가 녹화 분량이 안 나와가지고 열심히 빡세게 녹화하려고 지금 딱 이상형 월드컵 딱 켰습니다. 네, 게스트로 엘족님도 불렀어요.
어,
엘족님
네네.
인사하세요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유튜브 70.
네, 네. 프리님? 아, 제가 팔로우 했죠, 프리님. 근데 솔직히 말해서 프리님 내가 왜 팔로우 했는지 까먹었어요. 네,
잠깐만요. 지금 화면 지금 조절할게요, 지금.
네.
이렇게 하면 보이나? 어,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 아, 잠깐만.
엘족님은 여기서 아는 스트리머 있나요? 전 프리님은 알고 있거든요.
둘 다 몰라요.
네, 오케이. 그럼 프리님 가자. 네, 두 번째 눈쟁이님, 서티비님.
어!
아, 눈쟁이님은 솔직히 말해서 모르면 간첩이다.
눈쟁이님이다.
눈쟁이 모르면 스트리머 아니다, 솔직히 말해서.
저는 눈쟁이를 눈쟁 전자 때문에 보고 있습니다.
네, 네. 전 둘 다 모르는데 엘족님 아시는 분 있나요?
예, 없어요.
오케이. 그러면 이분 신이잖아. RT 컷, 컷, GOT, 신, 우와 good.
아, 어, 우악굿.
이건 각이야. 우와 good.
어,
오, good. 오, 가운데 손가락 너무 몽롱해.
레바? 아, 그 만화 그리는 분.
네,
맞나?
몰라요. 자, 전 둘 다 몰라요.
둘 다 몰라요.
오케이, 그러면 <laughs>
어, 페이커?
페이커 해야죠.
아, 페이커는 아니지.
페이커 해야죠.
서세범은 아는데. 왼쪽 모르겠다.
서세범은 안. 이건 자넨, 자넨, <laughs> 잔넨.
<laughs> 자넨?
오케이, 잔넨.
<laughs>
<laughs> 어떻게 내가 아는 사람 아무도 안 나와. 아!
둘 다 모르겠어. <laughs> 어, 진호님?
에,
아, 진호님이구나. 어,
제가 고향인데. 아, 뭐 애정님이 애정님이 아신다고 하니까 뭐.
아, 진호 맞나? 아, 옛날에 그 마크 하던 분 같던데. 일단은, 홍방장님 저 알고 있어요.
자, 이 헤드셋 조심 먹을게요.
예, 예, 뭐라고요? 아이, 너무, 너무 급하게 하는 것 같아.
됐다, 됐다.
예, 아인, 모르겠고. 둘 다 모르겠어요.
아, 담배 피면 꼴초돼요. 그러지 마세요. <laughs>
둘 다 모르는데.
조랭몬. 아, 조랭몬. 아, 꺼져. <laughs> 조랭몬 꺼져. 아, 손절. <laughs> 아, 손절.
이번에도 둘 다 모르겠어.
예쁘지 않나? <laughs> 예쁘지 않나?
<laughs> 어,
아, 뱅은 저 알아요. 뱅은 저 알아요.
어, 배우 모르는.
율루트 알아요. 율루트 아시죠?
아, 율루트.
예전에.
아, 저 알죠. 레알마드리드. 둘 다 모르는데?
그거 다 극혐! 그거 다 극혐!
아,
램? 램? 램?
어,
램? 램?
램?
램짱. <laughs> 맥선생, 마스카.
백선생, 마스카, 둘 다 모르겠어.
너무 습해 보여. 아, 여기 이 사람을 하면 오늘 내 방이 너무 습할 것 같아. 그러니까 맥선생 하겠습니다. 맥선생님.
어, 노돌리!
불쌍해.
임.
불쌍해.
아,
불쌍.